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서 헤매는 여러분들에게 호롱불이 되어줄 코인 전문 트레이더 호롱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XRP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XRP 지금 현재 3,968원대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XRP 가격대가 엄청나게 들쭉날쭉 상승했다가 떨어졌다 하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선요, 제가 최근 XRP에 대한 재단 쪽의 정보를 입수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약간 어떻게 오락가락하는 것 같지만, 자, 조만간 주가가 아주 크게 정말 상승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미리 저와 같이 잡아보면서 잘 잡아 넣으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아까 입수했다라는 정보가 뭐냐면요, 재단 쪽에서 lockup 이벤트를 공개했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당연히 이 lockup에 대한 일정 요런 것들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된 정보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일단은요, locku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lockup이라고 한다면 이름 그대로 일정 기간 동안에 코인을 팔거나 출금하지 못하도록 잠가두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가격을 안정시킬 수도 있고요, 투자자들의 신뢰를 확보할 수도 있고 물량을 조정할 수 있는 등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이때 lockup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실 lockup 해제 이후의 변화가 중요한데요. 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단의 물량을요, lockup일 이후로 매도 물량으로 한꺼번에 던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물량으로 한꺼번에 몰리면서 가격이 대폭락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저희는 미리미리 이 사실을 알고 이 흐름을 알고 대응을 하면 되기 때문인데요. 자, 이렇게 한꺼번에 매도 물량으로 던지기 전에 재단 쪽에서는요, 원하는 매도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을 차츰차츰 올려서 최대한 고점을 찍도록 만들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최대 못해도 300%, 정말 많게는 7000%까지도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 있는 역대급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라요, 솔레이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때는 계단식으로 올라갔습니다. 네, 그렇지만 내려가는 거는요, 내려가는 건 그냥 내다 꽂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바로 매수가라기보다 어떻게 보면 매도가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일 매도가를 모르고 진입을 한다면 이게 사람이라는 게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홀딩을 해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갑자기 폭락을 해버리면서 크게 손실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요, XRP 기본 차트 보시면요, 그 전에도 lockup 일정에 맞춰서 물가가 크게 폭등을 하고 폭락을 하는 정황 보였었어요.
자, 지금도 역시 이 lockup 일정에 따라서 주가 상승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상승률에 따라서 달라지는 이유가 바로 물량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량을 확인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고요. 자, 이번에 풀리는 물량이 역대급이기 때문에 크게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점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우리가 lockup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히 lockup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이 세 가지를 모두 알고 여러분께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자, 제가 이것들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아직 이 정보들 모르시는 분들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보 알려드리는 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재단 목표가를 자연스럽게 입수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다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이 정보를 모두 알려드리기 모두 어려운 게요. 제가 저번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더니 다른 분들께서 이제 제가 드린 이런 정보를 가지고요, 금전을 요구하시는 경우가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피해 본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자, 010-8187-7639로 간단하게 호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저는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절대 금전적인 요구 없이 100% 무료이고요. 그리고 가입 권유하는 거 없습니다. 네, 당연히 100% 무료로 이 정보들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대신 저한테 이렇게 무료로 정보 받으시는 대신에 앞으로 제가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찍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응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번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11만 6천 달러라는 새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네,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 덕분이라고 하는데 사실은요, 전문가들은요, 그리고 세력들은요, 이 안에 숨겨진 정말 정보를요, 공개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요, 백날 첫날 뉴스나 쳐다보고 있다라고 해서 진짜 정보요, 알 수 없습니다. 네, 지금 기사 보시는 것처럼요, 밈코인, 알트코인 관련해서 여기는 떨어졌다, 여기는 폭등했다, 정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맞는 말인지 판단조차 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런데 트럼프 일가는요, 1,700원의 손실에도요, 알트코인에 베팅을 했다라고 하고, 모르긴 몰라도 확실한 건 기사 뒤에 숨겨진 사실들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네, 제가요, 전에 트럼프 당선 유력 시점에서 코인 시장 공략법 알려드리면서 트럼프 밈코인 찌라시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트럼프 와이프 멜라니아가 밈코인으로 나오고 상장한다 라는 얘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 코인이 올랐으니 와이프도 한번 보자, 상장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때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 문자 주셨던 분들 이 내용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셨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바이비트에 상장되자마자 정말 폭발적인 상승으로 거의 2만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고가 13.73달러까지도 올랐었습니다.
자, 저한테 그때 연락 주셨던 분들이요, 모두 수익 보셨던 거 기억이 납니다. 자, 여러분 정말요, 이제는요 정보가 권력이 된 시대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코인은요 정보가 생명입니다. 네, 그 진짜 정보 받아보시는 방법이요. 자, 010-8187-7639로 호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방에서 함께 하시는 거는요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인 요구나요, 가입 권유 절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인생 역전 될 수 있는 코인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 역전 코인으로 여러분들 모두 수익 모두 크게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